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고문진보, 이 시간에는 소식의 작품 사보살각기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문은 동파가 당대 오도현이란 사람이 그린 사보살도를 얻어서 부친에게 드린 일이 있는데, 부친이 사망한 후에 그 부친의 초상화와 함께 이를 영구히 보존하기 위하여 사보살각을 짓고 그 경위를 기술한 것입니다. 사보살각기 소식. 시오성군이 어물에 무소하야 영거여제하며 언소유시로되 고생기화시니 제자문이니 무이열지면 적쟁치기 속이하야 서기일회기아니라. 고로수의 보의나이 치화는 여공경등하시니라. 장안의 유고장경감하니 당명황제속언이라. 기문이 사달팔판에게 오도자화라 양이보살하고 음이천왕하니 범시뷰유구라 광명진안에 위적소분하니 유승만기명이 어병화중에 발기사판이도러니 기중불가부요우박어적이라. 공불능계전일세수규기 양판이 수하야 서분너기 탁사의 오아지승사니 유시가 백팔십 연의라. 개규 이전 십만으로 득지하야 이시식자언을 시기귀기지기 치지하야 이연저성군하니 성군지소기가 백유여 품이러니 일단의 이시사판위갑이라. 지평사년에 선군이 모루경사하시니 시기 자변입회하야 소우강하야 제시사판이기아니라. 기면상의 소상여왕내부도 인유가니 송기사지연하야 교식이 성군사시하되 필소심해와 여소불인사자라 하연을 식용기설하여 사선군지 소심해와 식지소불인사자니 막약시판이라. 고로수이여지하고 차고지왈 차는 명황 명황제지소 불능수이 분어적자야니 이항의 여호와 여시천하지축사자다의로되 유능급 삼세자호와 기시구지엔 약불급하고 기득엔 유공실지로되 이기자손이 불리여 의식자선의라.
여자도 불능장수 차야 일세시로 여자노니 자장하이 수지요 간왈 오이신 수지하야 오면은 가항이요 오족은 가착이라도 오하는 불가타리니 약시면 조기수지여 시괄미아라 조기종자지세인이라 간왈 오우맹어불이 괴수지하야 범치시자와 여범이시여인자를 기재여 율쾌하리니 약시면 조기수지여 시괄미아라 세유무부림 이멸귀자니라 연저하이 수지요왈 식지이시여자자는 범이위성군사야니 천하의 기유무부진여아 기수인 치질이요 약기문시불준하야 불류일관이요 장필치지연후비쾌면 즉기인지현우가 여광명지분차자로 일야라. 전기자손이 난의리니 항능구유차호와 차부불가치자는 존평자 존호자하고 지불치자는 존호인하니 자면지의여다. 이자지 불가치자이니 우하지 언일이요.
기억안하니 간이전 백만으로 타기가기장지하고 차화성군상기상이언을 시기조전 이십질하야 기명년동에 각성하니라. 희령 원년 시월 일에 기하노라. 아, 소식은 천백일 년에 태어나서 어, 천, 아, 천삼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백일 년에 세상을 떠난 어, 인물입니다. 자는 자첨이고 호는 동파로, 소동파로 아주 유명한 이름을 남겼죠. 북송의 문학가이자 서화가입니다. 에, 자기 아버지 소순과 그리고 동생 소철과 함께 삼소로 불리워졌으며 어, 당송, 당송 팔대가의 삼소가 포함된 인물입니다. 에, 왕안석의 신법을 비판했다가 여러 차례 좌천되어 지방관으로 전전하거나 형벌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에, 사보살각기 소식의 작품을 어, 번역본을, 번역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호성군이 처음 본시 내선친께서는 물건에 대하여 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본시 내선친께서는 물건에 대하여 기호를 나타내는 바가 없으셔서 평상시에도 재계하듯이 청, 청백하게 생활하시면서 말씀과 웃음까지도 때에 알맞게 드러내셨지만 다만 일찍부터 그림만 좋아하셨습니다. 이에 제자와 출입하는 사람들이 달리는 기쁘게 해드릴 것이 없으므로 좋아하시는 그림을 갖다가 다투어서 바쳐서 행여 낯빛을 한번 펴고 웃으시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포위로 계셨지만 모아진 그림은 공갱들이 가진 것과 대등하게 되었습니다. 장안에 불경을 소장한 오래된 감실, 음, 부처나 불경을 모신 작품, 작은 건물이나 방을 얘기하죠. 감실은. 감실이 있는데 당나라 명, 당명황 현종이 세운 것이었습니다. 그 감실의 사방으로 통하는 문에 여덟 쪽의 문짝이 있고 그곳에는 모두 오도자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으니 바깥쪽에는 보살을 그리고 안쪽에는 천왕을, 천왕을 그려서 모두 열여섯 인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광명연간의 난리에, 연간이 난리에 장경감이 그 난적을, 난적에 의해서 불태워졌는데 이름을 알 수 없는 어떤 승려가 전란으로 불타는 가운데 그 문짝 네 쪽을 떼어가지고 달아나다가 너무 무거워서 지고 갈 수가 없고 난적은 가까이 쫓아오니 모두 온전하게 보존할 수 없을까 두려워서 그 두 짝에 구멍을 뚫어서 이로써 짐을 받쳐 메고 서쪽 기산으로 달아나 오아의 절간에다 맡기고 죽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문짝이 여기에 백팔십 년 동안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십만 전으로 이를 갖다가 구입하여 내게 보여주기에 내가 그 값을 치르고 이를 인수하여 선친께 바쳤는데, 선친께서 <clears throat> 좋아하시는 그림이 백여 점이 있었지만 이때부터 이 네 문짝의 그림을 으뜸으로 좋아하셨습니다. 지평 사 년 천육십칠 년에 선친께서 서울 변경에서 별세하여서 내가 변경에, 에, 변경에서 회수로 돌아와 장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 문짝 네 쪽을 싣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탈상한 뒤에 과거부터 왕, 과거부터 왕래하던 승려 유관이 그의 스승 말씀을 전하면서 내게 성군을 위해 시주를 하되 반드시 가장 좋아하셨던 것과 아까워서 버리려 하지 않았던 것으로 하라 하였습니다. 내가 그의 말을 쫓아서 성군께서 매우 좋아하셨던 것과 내가 차마 내놓고 싶지 않은 것을 생각해보니 이 문짝만한 것이 없었으므로 드디어 이를 시주하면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물건은 명황제도 지켜낼 수가 없어서 도둑들에게 불태워질 뻔했던 것이니 더구나 내가 지켜낼 수 있겠는가? 내가 보건대 천하에 이런 물건을 간직했던 사람이 많이 있었지만 삼 대 동안 보존할 수 있던 사람이 있었는가? 그들이 처음 이를 구할 적에는 구하지 못할까 근심하다가 얻게 된 후에는 이를 잃게 될까와 두려워했지만은 그 자손 가운데 이를 의복이나 곡식과 바꾸지 않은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나, 나, 나도 이를 장구하게 지킬 수 없음을 스스로 알고 있어서 이 때문에 그대에게 넘기려고 하는 것인데 그대는 장차 이를 어떻게 지켜줄 것인가? 유관이 대답하였습니다. 나는 이를 생명을 걸고 지킬 것입니다. 내 눈은 멀게 할 수, 내 눈은 멀게 할 수 있고 내 다리는 자를 수 있을지언정 내가 지키는 이 그림은 빼앗아 갈 수 없게 할 것이니 이와 같이 한다면 충분히 지킬 수 있겠지요. 간이 말했네요. 간이 말, 지금 음, 너무 어, 해석문을 빨리 읽어서 어, 지금 원문 스크롤과 조금 맞지가 않아서 제가 조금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에, 다시 한번 할게요. 간이 말을, 간이 말하기를, 유간이 말하기를 여기서부터 했습니다. 유간이 대답하기를 나는 이를 갖다가 평생도록 내 생명을 걸고 지키겠 것입니다. 했네요. 내 눈은 멀게 할 수가 있고 내 다리는 자를 수가 있을지언정 내가 지키는 이 그림은 뺏어갈 수가 없게 할 것이니 이와 같이 한다면 충분히 지킬 수 있겠죠. 또 내가 말했습니다. 식입니다. 그것으로는 안 될 것이다. 이는 그대의 일생을 마칠 때까지 지키는 데에 만족할 뿐이다. 또 유간이 말하였습니다. 내가 또한 부처님께 맹세하고 귀신에게 지키게 하여 이를 가져가려 하는 자와 이를 남에게 주려는 자는 그 죄를 율에 맞추어 처벌을 하도록 할 것이니 이렇게 한다면 이를 지키는데 충분하겠지요. 내가 말하였습니다. 안 될 것이다. 세상에는 부처를 무시하고 귀신을 경멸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내가 이를 그대에게 준 것은 선친을 위하여 그대에게 시주한 것인데 천하에 어찌 아비 없는 자식이 있겠는가? 그러니 그 누가 차마 이를 가져가겠는가? 만약 이 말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고 이 그림을 한번 보는데 그치지 않고 장차 반드시 이를 가져간 후에야 기뻐한다면 그런 사람의 됨됨이는 황명간에 황명, 광, 광명연간에 이를 태우려 해도 도둑질을, 도둑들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제 자손조차 온전하게 지키기 어려운 것인데 하물며 이를 장구하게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가져갈 수 없게 하는 것은 그대에게 달려있고 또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않느냐는 남에게 달려 있으니 그대는 힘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대가 이를 남이 가져가지 못하게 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이를 시주한 것뿐이니 그 뒤에 일어나야, 이, 일어날 일이야 또한 어찌 알 수 있겠는가? 음, 알, 그, 알 수 있겠는가? 이로써 이렇게 하고서 유관이 유관에게 주었는데 유관이 백만 전을 들여 보살각을 세워 이를 보관하고 아울러 선친의 초상화를 그 위에 그려놓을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에 내가 그 비용의 이십분의 일을 찬조하였고 내년 겨울로 기한을 정하여서 기한을 정하여서 건물을 낙성하기로 하였습니다. 희령 원년 시월에 기하노라 쓰다. 아, 여러분 음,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같은 시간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있기에 또 제가 어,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가 한 분 한 분 늘어날 때마다 음, 제 기분은 뭐 몇 배씩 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더 힘이 나고요. 그리고 이 한 편 한 편이라도 어, 더 어, 업로드를 하려고 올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읽어주는 이 유, 제 유튜브에 유튜브로 하여금 제가 더 노력하는 그런 음, 자세가 아, 갖추어지게 되었습니다. 항상 음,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